좋다, 오늘 날씨 좋다. 좋지? 여긴 좋아. 내려가면 여기가? 틀려. 어디 가신데요 바다 보고 좀 운동도 좀 하고, 아침에 일어났으니까. 야, 넌 젊은 애가 뭐 뒷짐을 지나. 응. 아니, 여기 이렇게 나도 뒷짐 <laughs> 지게. 돼. 나도 모르게. 이게 편해. 그러니까 왜. 희한하네. 응. 우리, 뭐예요? 이제 물좀 끄죠? 물을 왜 끓여? 아, 또... 뼈에, 뼈에 좋은 샤워를 한번 목욕을 시켜줄게. 아, 목욕을 하라고요? 어, 일어나자마자 끙끙거 아는데. 예, 예 허리 아파요. 어? 어, 허리 아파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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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. 아이고. 이거... 괜찮아. <laughs> 형. 내가 잡았어. <laughs> 어. 우 어, 어. 아, 이허리 아파서 이거 확 당길 수가 없어. 숨매 기술이라고 들어봤어? 숨매 기술. 뭐야? 지금 뭐야? 여러분 보시는 것은 네네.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. 이거 진짜 레벨 아니고, 이거는 최고야. 그 나무를 내가 잘라올 테니까 여기 불을 떼가지고 그걸 뜨뜻한 물로 샤 목욕을 하고, 찬 물로 샤워하고 한숨 자. 완전 색깔을 한번 봐봐 떠가지고 색이 나지 네. 물 색깔이 무슨 그렇지. 오 뽀얗게 우러나요 물 색깔이 요새 뭐 비누 같은 거 파는 데 있잖아요 네. 이만큼 들어갔죠 저거는 저건 100% 저거 저건. 오유 아유, 뜨거워 아 <laughs> 에이 아, 아, 아. 아니, 하지 마자, 빨리 앉아+ 앉아 <laughs> 야, 그래도 야. 이 밑에 아니, 남은 게진국인데 그걸 또 거, 넣어주시네 너무 좋아. 어짜어아어난어니 어우 오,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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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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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우 아니야, 아까... 아, 겁자나 버리네아 봐봐, 아까 왔던 분네 어, 겁쟁이야. 어, 어 아, 뜨거라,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자, 아 어, 뜨거. 아 까지다고 뭐까지. 색깔봐라, 물 색깔이 어. 얼마나 신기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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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두 분이 어, 누워 있는 모습이 어, 어. 어, 백숙 같기도 하고 한 번만 더 떼요. 너무 좋아. 어, 와, 어, 이거 아레스 어쩔 뻔. 아, 이거 진짜 대박이네. 어, 야, 여기 와서 이게 제일 좋아. 어, 2 5년 방송사 이게 최고야. 리얼로 리얼로 이게, 이게 우리가 아는 온천 그 이상의 오, 온천이 뭐야? 온천 그건 탕 맹탕이야. 아 아, 어. 저거 저거는 양말 끓이는 거못 봤어요. 아 와, 아 아침에 페퍼민트 아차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아 오케이. 아 와, 미친. 와와와 사장님 네? 아메리카노 한잔 만주 해줘. 알았어 알았어. 알았어.